네, 지금이 3시 45분. 비 내리는 천안역 광장이죠. 쇼츠필름에서도 잠깐 언급했는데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면 그 중요한 역 앞치고는 제대로 된 투자가 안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게 아마 이제 천안 아산역하고 이제 분리돼서 이제 그런 건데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3시 40분쯤에 도착했는데 제일 빨리 이제 출발하는 서울행이 3시 45분인데 한 3편 정도는 완전 매진이고요. 한 40분쯤 후에 출발하는 4시 21분 그것도 용산행 새마을호, 그게 좀 이제 자리가 있다고 그래서 그래도 또 서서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또 전철을 타고 갈 수는 없고, 천안역 구경도 좀 할 겸 좀 여유 있게 4시 21분 발 ITX 새마을호 용산행 ITX 새마을호인가? 그냥 새마을호인가? 어디 보자. 자, 이게 뭐 번호만 가지고 알 수가 있나? 1058호 새마을호, ITX 새마을호가 아니라 일반 새마을호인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렇다면 저는 더 thank you죠. 그 기차를 한번 타볼 수 있으니까. 어쨌든 천안에서 간단하게 업무를 마치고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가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또 흥이 좀 덜 나는 건 사실인데, 뭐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기죽을 수는 없고, 한번 천안역이 별로 그렇게 생각까지 크지는 않아서 보시면 스케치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잠깐 스케치하고 빨리 쉬어야죠 뭐. 요거는 분위기상으로 볼 때 하행인 것 같고요. 하행. 근데 그나저나 서울역에서도 참 상행이구나, 상행. 저쪽 건너편이니까. 서울역에서도 그렇게 사람이 많은데, 평일날 오후인데도 불구하고 좌석이 없고, 40분씩이나 기다려야 된다는 게 놀라운 일이죠. 이 정도 되면 사실은 좀 증편을 고려해야 될 상황인데, 아마 수도권의 용량 부족으로 인해서 용량과 관련이 있을 겁니다. 특히 이제 그 광명에서 올라오는 고속선하고 합류하는 관계로 아마 그거랑 관련이 있을 겁니다. 지금 그 낮에는 보통 한 방향으로 한 두 편 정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두 편 정도. 그런데 어떤 시간대에는 거의 1시간 이상 이게 <laughs> 생각해보니까 두 편이 아니다. 두 편이 넘네. 예, 이게 제가 용산행을 생각을 못했어요. 용산행. 제가 지금 요번에 타고 갈 열차도 용산행이거니와 용산행을 생각 못했어요. 용산행을 고려하면 1시간 두 편이 넘죠. 어쩐지 좀 너무 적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고. 맛있는 것들 많이 파는구나. 돼지 빵대후, 돼지 후라이드. 이것도 좀 맛있어 보이죠? 서부 맞이방 방향. 네. 예, 아쉽게도 서울행 열차는 떠나고 있네요. 경부선, 호남선, 전라선. 이게 지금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가 했더니 고가도로, 고가교를 건너는 사람들이 많구나. 아, 여기가 이제 열차, 여기는 이제 그 전철역인데, 예, 전철 타는 곳인데, 참 그렇군요. 저 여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여기 사람이 많나 했더니, 역을 이용하는 사람도 많지만 고가도로를 이용해서 철로를 횡단하는 사람들도 많네요. 이게 이제 천안역이 굉장히 그래도 큰 역이다 보니까 선로가 많다 보니까 이 건너는 구간이 상당히 길죠. 여기 보면 열차들, 열차들이 유치되어 있는 거라. 디젤 기관차들이 여러 대가 지금 유치되어 있네요. 과연 천안역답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군중 밀집 우려 장소. 일단 이런 것도 있네요. 군중 밀집 우려 장소. 네. 아이고. 네. 네, 여기는 이제 선로에서 좀 벗어나는 데인데도 여기가 다 이게 기차역 구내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기차역 구내를 넘어서서 네, 천안역 보십시오. 선로가 뭐 몇 개나 되냐? 야, 여기 전차대도 있구나. 천안역 전차대가 있네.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죠? 하하하, 참 전차대가 있네요. 오랜만에 보네. 점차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전차대가 사라질 겁니다, 아마. 예. 예. 지금 사람들이 많아서 음성을 좀 제대로 놓지 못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그 재래선 천안역, 예, 승차권. 하행은 다 좌석이 있는데 상행은 또 좌석이 있네. 4시 거는. 아니다. 이건 하행이구나, 하행. 예. 상행도, 아, 저건 밤기차고. 예, 4시부터는 또 좌석이 또, 아니다. 이건 하행이다. 아이, 참. 상행을 보여줘야지.
네, 상행. 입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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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석, 좌석. 뭐 좌석이 전혀 없는 건 아닌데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여기가 대합실인데 별로 크지는 않죠. 예. 시간 대전, 대전, 대전. 4시 15분. 무궁화호 서울 용산, 서울 용산. 예, 4시 4시 21분. 서울 방면 타는 곳은 3번, 4번, 7번. 7번? 7번이다. 네. 아, 저기 장항선은 7번이구나. 아, 장항선이라 7번으로 올라오구나. 네. 네, 7번을 타야 되는구나. 아, 새마을호니까. 네. 자, 저기 이제 무궁화호 하나 들어오네요. 요거까지 보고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참, 예, 그래도 장항선으로 올라오는 구형 새마을호죠. 새마을호를 한번 타본다는 것이 즐거움이네요. 예, 온도. 예, 이렇게 해서 천안역 스케치를, 음성이 전혀 안 들어간 천안역 스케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